열심히.
잘하는 중.
언제나 열심히.
뇌한도 <laughs> 뇌한도로 시바평타 막아야겠다.
어떻게 지내? 내 소리 너무 큰데?
응, 땅
미안.
왜,
어머,
어? 야!
왜 차가워?
고마워.
아, 어,
나, 나 소리 지르는데.
아씨. 똥.
이쪽, 이쪽. 뭔가 따라간다.
얘, 얘 탔죠?
나이스.
정말 막타는 귀신같이 먹는구만?
무슨 소리야.
뱀 그림자가 배트 스웜을 캔슬 못 시켜.
시바 거겠니?
응.
응,
라센이
봤어. 여기 뒤에 아이작 있어, 오빠. 이걸 앞에 아이작 있다? 봤네.
라센, 라센 다운?
원딜 다 빠져있다.
조심해야겠다.
아이작 다운?
어떻게 지내? 날이 다 될 줄 몰랐어.
뭐, 아프지도 않은데. 똥개 괴롭히지 마라!
아!
아이,
라센 컷?
아이고, 배치기 못했다.
트루퍼 피 얼마 없거든?
그러네.
어, 까비, 까비.
아니야, 아니야. 나이스.
시바 안 보여.
파워하자. 막아도 되는데 막을래?
음,
살짝 이득이야.
그러면, 어, 근데 타라가
타라가 치고,
먹는 게, 아, 먹는 게 살짝 이득이야, 먹는 게. 막으러 가자. 너무 막겠다.
시바 개피.
오, 나이스.
아, 라센 노티야. 타라, 타라 한 번만.
킬이 있었구나. 간,
일로, 일로 올 텐데.
잡았어?
나이스.
굴룩이 없어?
텔비 오 번, 삼 번 남고.
어?
나이스.
나이스.
어우, 타라, <laughs> 타라 잘하네.
<laughs> 몸 잘 사리네.
그러니까.
음.
아이작이랑 시바 이 대일 하면서 시바 떴을걸?
음.
자기야! 어, 진짜 끝.
어?
소리는 들리는데.
가슴 소리 진짜 동네방네 다 소문내고 다니지 않아?
음. 워낙에 시끄러운 친구라. 또 오른쪽에 있네.
아, 쟤드네. 어, 시바 여기 있어.
라센 이쪽에 있어.
시바 여기 있어.
음.
라센은 시바 있는 데 있어요.
야, 이 라인 미는데 옆에서 상자 깨고 도망가네.
저 앞에 다
일단 가져왔어.
오케이.
뭐야?
어, 야. 넘어갔다. 아?
아, 코 간지러.
아, 긁어, 긁어.
자, 자.
나 아이작이랑 눈싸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코가 간지럽네.
코 좀 긁어줄래?
왼쪽 라인 밀고 싶은데 시야가 없네요.
오케이.
조이라센.
라센 있어.
킬 소리는 들리는데 이게,
제 거예요.
음, 이거, 이거 뾰족구두 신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소리가 이게.
어. 안녕.
아이고. 녹나?
와씨. 다 따겠다고.
돌 찍었는데?
아, 죽진 않거든요?
야, 이건 좀.
님들! 님들!
차라리 자기.
정말로요. 나이스.
거기에 해결해야 돼. 비행 있니?
아, 나녹 있겠다고 궁 다 쓰는 거 봐.
찍었, 찍었을 것 같은데? 아까?
찍었어? 내가, 내가 찍었는데 내 소리일걸?
니, 니 소린지 그건가 보다, 그러면. 저 뺄 거예요.
이, 이.
너무 인기가 많은걸?
인기 많지, 그럼.
아, 내 백 원.
<laughs>
<laughs> 진짜 열심히네.
그럼 지고 싶지 않다고.
더욱더 격하게 열심히 하란 말이야.
난, 난 방금 내 목숨과 맞바꿔 이 킬을 했다고.
아, 맞아. 우리 지수랑 시바랑 일 등이네. 시바들 일 등이네.
오, 깜짝이야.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
아이작입니다.
똑똑똑. 아이고.
쟤네 성장이 참 안 됐네. 뒤에.
아이작이 뒤로 들어오네.
나이스.
시바 어딨지?
빰대.
얘 녹여, 녹이자.
뭐야.
잘 땄어.
시바 거기 있다.
까비.
루드빅 컷.
나이스.
나이스.
네가 사냥당한 것이다 이 말이야. 응? 잉.
잉쯔. 시바 어딨지? 아, 저기 있구나.
시바 오른쪽으로 갔어.
여기 라센
밥, 밥.
빼고 집에 갈 사람 저요.
<laughs>
왜 물어보는 거야?
나 혼자 빼기 거시기에서.
귀엽군.
잉쯔.
<laughs>
라센 진짜 립 진짜 열심히 먹는다.
그쵸,
근데 루드빅이 모코스타임. 진짜 세.
인정. 루드빅 못하지? 안 돌아오던데 아예?
음, 막 그렇게 막, 음.
못하기도 하고, 성장도 못하고.
근데 애초에 삼 근이라서 다 돌아오려고.
음, 그러겠구나. 견제를 해줄 애들이 없구나.
어, 저 시- 오른쪽에 틀비 있고.
어, 나 원거리 소용없다. <laughs> 유일하게 라센이 나한테 위안을.
<laughs> 맞았어, 한 대.
<laughs> 피했는데 맞았어.
안 맞았어.
아작 내려왔고.
맞다.
가져갈까?
아이고.
한타 해야 될 것 같은데? 라센 컷?
루드빅 컷.
뺀다. 아니지.
아, 안 돼, 끼워줘.
띄울 거를 이미 썼는데 언덕이라서. 어, 언덕이라서.
<laughs> 잔인해.
핵반치!
시바, 컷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핵반치는 쿨이 빠르다고?
공지, 아, 방어, 방어.
그럼요.
뚜루밥 먹을 사람.
뚫어, 뚫어뻥이라고 한 줄 알았네.
뚜로뻥 먹을 사람.
뚫어뻥 먹을 사람.
야, 너 샤바.
원슈 켜졌어?
벌써 딜을 그래. 내가 딜러 키퍼나라고 깎아놨는데 나한테 뭐라 그래?
잘했어, 잘했어.
이잉쯧.
<laughs>
네, 지수 오른쪽 먹어라잉.
맛있겠다. 떡볶이.
쥐르.
<laughs> 역시 극형이 최고야.
바로 눈앞에서. 아이, 아파.
내 거야. 쥐르.
오호.
내가 저 상자 깨줄까?
아니. 그래서 너, 너가 깨질 것 같은데.
루드빅 진짜 못하긴 하네. 선타, 선타 잡고 이글한테.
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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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뺨.
게임이 오래가네. 카톡 좀.
오케이.
네. <laughs> 지수 못 마땅.
아니야. 이쁘게 연애하는 거 아주 보기 좋다고.
그럼.
<laughs> 그럼
어, 우리 한타 한번 하실? 내가 강제 한타 열어줄 수 있음.
지금 카톡 타이밍 때?
참을게.
일부러, 일부러 그러는 거지.
어, 어, 끝났습니다. 끝났습니다.
아, 오케이.
저쪽.
휴턴이 안 된 것 같아요. 한타.
Y존입니다.
와.
오, 아이고. 나 이번이 늦었다.
아, 루드빅 땄습니다.
이러면 죽어야지. 이 정도면 죽어줘야지. 이 정도였는데 안 죽어주기도 해.
와, 고맙다, 포탑.
시바 땄다.
나이스.
시바를 땄어. <laughs>
나이스, 잘했어. 야, 이거 들어가야지.
잘
어,
안 돼, 안 돼.
가.
좀 아닌 것 같아.
음, 근데 빼야 돼. 신기하네.
씨발, 너무, 너무 일 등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네.
지금 저기 비행기 있거든?
오케이.
오케이.
우린 나만, 나만 궁 썼네? 저쪽. 정영이도 썼네.
가자, 가자, 가자.
오빠 라센이다, 라센.
나이스. 나이스.
난 사실 두려웠어.
어째서?
트럼 먹자.
어째서?
트럼 먹자.
고고.
고고, 트룹 고고. 진짜 빨리 가.
간다구.
돌진? 할 거야?
와, 타라 견제해주는 거 보소.
그러니까 타라가 <laughs>
야, 전지들아, 거길 그렇게 들어가니?
우리 부르는 줄.
전지 다 죽었어?
벌써?
안 죽었네? 다 죽었어.
<laughs> 너 왜 일 등으로 빼?
전, 전주가 있었구나. 음.
컨디스 너 일 등으로 빼.
아니, 무슨 소리야.
그냥 help를 들고 뛰어왔는데 그녀가 없다.
<laughs>
아니, 이 help는 전지를 위한 help였어.
그녀.
전지.
하나 깼으면 됐다. 나 도핑비만 있어.
만나 찍고 싶다. 찍고 싶다.
잘 먹는. 야야야야야야.
한타가 빵빵빵.
나이스.
그렇지, 아이작은.
아니다, 어딨지? 뭐 있네?
살려줄 사람.
가서 안 올걸? 오네. 와우! 얘 못 탔어. 난간.
아, 다찌 있네.
아.
아,
트럭 먹고,
<laughs> 누가 이렇게 신명나게 만나 했다.
먹고 싸울라나, 애들이?
싸워야 될 것 같은데? 애들 리스폰이 빨라갖고.
와. 나이스. 아, 윤학 찍기만 하고.
헤헤.
안 맞네.
오이씨, 안 보여.
빼자.
어, 나도 순간 안 보였다.
시바 나와서 이거 싸워야 된다. 이거 트럭 그냥 바로
어, 야, 이걸 깜짝 놀랐잖아.
가겠다.
나도 살아야 한다.
아니야, 트럭 아니야.
<laughs>
이미 쳤는걸?
녀석.
녀석.
이거 한타 안 하고 바로 먹는 거 아니었으면은 못 먹었어.
이씨, 나 물러오는 거 봐.
방금 지수, 지수 친 거 아니었어? 혼났는데.
와! 야, 이걸 너무 대박 났어. 아, 이거 죽었다.
어딘데?
나이스. 너무 잘 찍었다, 야.
나이스.
고마워, 고마워.
안 돼. 이글 똥캐만 아니었어도 살렸어.
어, <laughs>
<laughs>
씨, 이글 똥캐만 아니었어도 살렸는데.
맞아.
이씨. <laughs>
그녀가, 그녀가 사진이 없어.
예.
저 뭐야.
그녀만
우,
언제나 같은 엔딩.
늘 그녀는
같은
우.
사, 사진 속에.
늘 행복한 엔딩 할 수 있었는데.
다 끝나니까 죽었냐, 근데 또.
까마네. 이게밖에 안 했어, 근데.
재밌었다. 역시 한, 한 시간 안 걸리네.
오, 타라도 따봉 줬나 보네.
그러니까.
좀 고민한다. 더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.
재밌었대.